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동현 원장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피부를 보면 아무래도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피부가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비절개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솔직히 말하면 되게 적합한 수술 방법을 아닙니다. 왜냐하면 피부가 두꺼울수록 비절개를 하면 풀릴 확률이 높습니다. 돈 주고 수술했는데 금방 풀리면 우리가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피부가 두꺼운 사람들한테는 절개를 추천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래 가니까, 오래 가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한 팔십오 퍼센트는 피부가 조금 두꺼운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는 절개법이 더 맞다고 생각하고 한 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에게는 매몰법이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 절개가 좋은 사람들한테 비절개를 할 경우 풀릴 확률은 몇 배가 높아질지 모릅니다. 여러분, 음식점에서 한 가지만 잘하면 그 사람이 모든 수술을 잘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수술도 절개만 잘할 수도 없고 비절개만 잘할 수도 있는데 절개는 비절개에 보다 훨씬 더 어려운 수술입니다. 그래서 절개를 잘하시는 분들은 비절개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절개만 잘하시는 분들은 절개를 절대 잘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마 비절개를만 추구하시는 병원은 아마 절개에 대한 자신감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절개를 환자분한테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절개를 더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더 좋은 결, 절개가 비절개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환자분들이 원하는 수술 방법을 선택해서 해드리고 있는데, 근데 한, 제가 내린 수술 방법과 환자분이 생각하는 것이 너무 다를 경우, 즉 피부가 매우 두껍고 지방이 많은 눈인데 저는 꼭 매몰법을 하고 싶어요. 그런 환자들한테 매몰법을 할 경우 그 결과가 정말 좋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붓기가 안 빠져요. 붓기가 한 달, 두 달 지나도 마치 수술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그런 눈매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환자들한테 그걸 보여주고 이 방법을 하면 안 된다 설득해서 제가 진단한 방법으로 환자분들을 수술하게 됩니다. 만약 그래도 적어도 수술하지 않겠다 그러면 저로도 어쩔 수 없고 환자분한테 서로가 맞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않는 걸 선택합니다.